반갑습니다. 저희가 강의를 시작하면 항상 자기소개를 하는데 오늘은 저희가 ebs의 신교재를 소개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네. 그 수능연계완성 사 주 특강이라는 교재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강의를 했던 교재인데 어, 이게 보시면 랩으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서점에서 이 책을 이제 살려다가도 어, 안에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몰라서 궁금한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학생들의 문의가 폭주하고 있어서 저희가 오늘 아, 하나하나 양파 껍질 벗기듯이 아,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과 교재에 대한 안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먼저 표지가 커버가 하드커버.
네, 아, 예.
아, 거기다가 스프링 교재 보셨어요? 이비에스에서?
어, 저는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최초의 스프링 교재라고 합니다. 아, 예.
어, 네.
그리고 이제 어, 책을 보시면 첫 장이 아, 찢어져 있어요.
어?
아, 이거 광고하는데 파본이 나왔나 뭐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아래 위가 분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laughs> 네.
그건 좀 이따 자세하게 다시 한번 얘기하고 앞에 책의 차례와 그 다음에 구성 그리고 노트 활용법까지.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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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이 구성을 보면은 고난도 한 문제에 보조 문항 두 문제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면 총 서른두 문제가 보, 본문항으로 제시되어 있으니까 구십육 문제.
음, 그러면 이제 구십육 문제. 네.
암산 아주 좋으십니다. 예.
네, 네.
활용법은 어떻게 보세요?
어, 그 노트 활용법이 이제 평소에 그 오답 노트를 이런 식으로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해설뿐만 아니라 본인 스스로 정리하는 아, 그러한 노트까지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
네, 맞습니다. 네.
아, 한 장 더 넘겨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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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번에는 또 학습 계획표가 나오네요.
네, 이제 어떻게 학습 계획을 세워야 될지 이제 막막한 친구들을 위해서 여기 체크리스트가 사 주간, 사 주 완성이니까 사 주간의 체크리스트대로 공부하면 되겠다라는 의도에서 나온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음, 아, 계획 못 세우는 학생들도 많이 있는데, 아, 요 나를 따르라.
네. 네.
나를 따르면 어, 우리 이비에스의 아주 뛰어난 교재를 우리가 사 주 만에 끝낼 수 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본문항이 나오네요. 같이 한번, 아, 예, 마음을 합심하여.
네, 네, 네. <laughs> 네.
어, 어, 근데 이게 같이 안 넘겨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왜 이걸 이렇게 분리해 놨을까요?
어, 저는, 음, 아무래도 이제 예를 들어 지금 이 번 문제인데 이 번 문제 풀이를 밑에 이렇게 썼다라고 했을 때 나중에 복습할 때 풀이를 이제 외우게 되니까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문제를 쭉 보면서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아, 그렇죠. 우리 저희가 이제 책을 보면 바로 답이 밑에 써 있는 거, 풀이를 써놓은 경우에 그러니까 그럴 수 있고, 또 이게 고난도 문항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항인 경우에 풀다가 다 탔어.
음. 네, 네, 네. 음.
그럼 저희 연습장 또 가져와야 되잖아요.
네.
그럴 필요 없이 바로 넘겨서 바로, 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네. 음, 음, 음.
아, 요것이 저희가 지금, 음, 사, 수능 연계 완성 사 주 특강으로 만들어진 교재의 내용.
음.
그래서 요것을 비밀로 감추기보단 랩으로 감춰서 아, 우리 학생들이 많이 그 궁금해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많이 해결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응원 메시지 한번 해주시죠.
아, 그 수능 만점을 목표로 한 학생들 수능 연계 완성 사 주 특강을 열심히 공부해서 이번 수능 꼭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